이번 시간에는 신상품 리스트를 이용해서 상품 DB 다운로드 처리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상품 리스트의 접근 방법은 첫 번째 메인 페이지 하단에 신상품 더보기를 클릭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상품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두 번째 접근 방법은 My Page를 클릭합니다. 신상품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신상품 리스트에는 매일 신상품이 등록됩니다. 매일매일 신상품이 등록되므로 관심 상품을 찜해두고 판매하는 방법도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상품명과 상품 코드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상품 코드를 복사해서 검색합니다. 상품 등록 날짜별로 기간을 검색합니다. 날짜별로 체크해두고 상품을 검색해서 상품 DB 다운로드하는 방법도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검색한 상품을 전체 선택합니다. 선택 상품 찜하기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상품이 찜한 상품에 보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상품 DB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설정 내용을 확인한 후 상품 DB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파일을 열어 확인합니다. 선택 상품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상품만 선택합니다. 선택 상품 DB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설정 내용을 확인한 후 상품 DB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파일을 열어 확인합니다. 선택 상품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상품 리스트를 이용해서 상품 DB 다운로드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